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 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제가 지난번 부자보고서 영상에 이어서 후속 영상을 약속드렸는데 오늘은 그 내용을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서초구 잠원동의 반포 오성을 재건축하는 리엘 신반포 센트럴의 경우는 최대 십억까지 차이가 나는 강남의 로또 아파트라는 기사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실거래가는 날고 있는데 분양가는 한참 그 실거래에 못 미쳐서 십억 이상의 로또라는 내용이죠. 정말 로또가 넘쳐나는 세상입니다. 얼마 전에 분양한 삼성동 라클래시를 살펴보면 주변 시세와의 차익이 오억에서 칠억이나 나는 로또였고 백십오 대 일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졌지만 결국 미계약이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분양한 역삼 센트럴 아이파크의 경우도 오억의 로또라고 얘기를 했고 청약 경쟁률은 육십오 대 일로 많은 사람들이 몰렸어요. 여기는 기사도 거의 안 나왔지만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예비 입주자 추첨 일정 안내라고 하면서 자녀 세대에 대한 안내가 나오고 있습니다. 왜 십억 이상의 로또라고 하는데 거래할 만한데 도대체 왜 미계약이 속출을 할까요? 앞으로도 로또 청약은 계속된다고 하는데 정말 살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어, 맨날 현금 부자가 사줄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제가 지난 부자보고서 영상에서 얘기했던 걸 잠깐 다시 한번 기억나게 해드리겠습니다. 부자보고서의 기준이 됐던 부자는 현금 십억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부자였어요. 그죠? 거기에 해당되는 사람이 삼십이만 명 정도 된다고 했고요. 강남에 육만 칠천 정도, 육만 칠천 세대 정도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 부자의 특징은 다 주택이 있었죠. 주택을 자기가 살고 있는 집, 그리고 투자용 주택, 그리고 현금을 갖고 있는 구조로 모두 자산을 보유하고 있었어요. 어, 이들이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은 유동성을 확보하고 또 사업소득을 증대시킬 수 있는 빌딩 상가 투자에 관심은 있지만 지금은 투자를 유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백만장자의 비율이 나왔어요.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백만장자가 칠십사만 명 정도 된대요. 아까 말한 현금 부자가 삼십이만 명에 강남에 한 육만 정도 됐으니까 비슷하게 추정을 해보면 강남권에 한 십사만 정도가 있겠네요. 백만장자는 백만 불이죠. 백만 불. 백만 불이면 한 십이억 좀 안 되는 금액이죠. 한국의 백만장자는 부동산 비중이 육십삼 퍼센트에 해당이 되니까 집이랑 뭐 다른 거 포함해가지고 자산이 십이억 정도 되는 사람이 칠십사만 명에 이르고 또 이 중 강남 삼 구에 있는 사람은 한 십사만 정도 되겠네요. 이는 강남에 웬만한 일 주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대부분이 해당이 됩니다. 근데 정말 백만장자의 느낌으로 살고 계신가요? 그렇지만 쓸 돈이 없죠. 나는 현금이 그렇게 많지 않지만 있는 사람이 있어서 분명히 내 집을 이십억 이상 주고 사줄 거야 라고 막연히 믿고 있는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연내 분양될 물량이 칠천 세대에 이른다고 합니다. 어, 이 중에서 강남은 삼천삼백 가구, 송파는 천삼백팔십구 가구, 구억 이상 고가의 물량이 이렇게 많이 예, 분양 예정에 있습니다. 건설사들은 이미 작년 규모 이상으로 많은 분양을 다 했다고 합니다. 돈 많이 벌었겠네요. 제가 지난 이공이공 강남 물량에서 다뤘던 걸 보면 개나리 사차랑 라크레시는 이제 분양을 했고요. 이제 분양을 대기하고 있는 거는 구마을 대치 이 르엘이 지금 대기를 하고 있고요. 아까 기사에 나온 르엘 신반포 센트럴이 또 오백구십육 가구 중에서 백삼십오 가구를 일반 분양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분양가 상한제를 피했다고 얘기하는 개포 일 단지, 개포 그랑자이, 개포 그랑자이는 뭐 개포 프레지던트 자이로 바꿨죠? 여기도 삼천삼백이십 세대, 어, 육천육백사십이 세대가 분양 예정입니다. 일반 분양 물량이 천오백 세대 가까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반포 원베일리는 지금 통매각을 하겠다고 뭐 난리를 치고 있지만 결국 서울시의 불허 입장이 나왔습니다. 통매각을 하든 후분양을 하든 알아서 하겠지만 만약에 일반 분양으로 나온다면 오백여 가구 정도가 분양 예정입니다. 둔촌주공 같은 경우는 지금 허그는 이천칠백만 원, 조합은 삼천오백만 원 하면서 지금 뭐 으름장을 놓고 있지만 일반 분양 물량이 사천팔백 세대나 되기 때문에 쉽지 않을 거예요. 후분양을 결정하거나 또는 통매각이라든가 뭐 다른 방법을 해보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어, 실제로는 물량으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많은 물량이 내년 사월 이전에 다 분양될 겁니다. 그죠? 어, 지금 잡음이 일고 있는 반포주공 오천삼백 세대, 어, 뭐 평당 칠천 이상을 보장한다고 수주전을 한참 벌이고 있는 한남 삼 구역, 어, 한남이 삼 구역만 있는 거 아니죠? 이에서 오 구역까지 쭉 있습니다. 이촌동 여의도에 또 어, 재건축을 기다리는 아파트들, 목동에 이만 육천 세대, 압구정에 일만 세대, 성수에 어, 재정비 촉진지구, 정말 많은 아파트들이 비싸게 공급될 예정입니다. 당장 오지는 않지만요. 당장 올 물량만 생각해 보더라도 일반 분양 물량이 강남권만 구백여 세대, 그리고 둔촌주공에 구억 이상이 뭐 절반 정도 된다고 하면 이천오백 세대 정도 되겠죠? 그리고 개포주공 일반 분양 물량 천이백 세대 가까이 됩니다. 그러면 벌써 사천 세대 가까이가 현금 십억 이상 갖고 있는 사람들이 사줘야 될 물량으로 내년 사월 이전에 나오게 됩니다. 그럼 이걸 사줄 수 있는 사람은 정말 누굴까요? 지금 거래는 거의 없으니까 청약 분양을 통해서 사줄 사람이 있어야 되겠죠.
어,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금 부자, 현금 부자 또는 뭐 현금 부자 자식들이 살 거야. 근데 다 청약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죠? 그리고 지난 부자 보고서에서 제가 부자의 현 상황을 말씀드렸습니다. 대부분의 부를 갖고 있으면서 어, 거주용 주택 그리고 투자용 주택을 다 갖고 있고요. 현금을 갖고 있지만 유동성을 관리하고 있고 투자를 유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금 부자들 자, 절대 지금 살 상황이 아니에요. 그러면 이러한 고가의 아파트들을 사줄 수 있는 사람은 결국 고가의 전세를 살고 있는 실수요자밖에 없습니다. 구억 이상의 고가 전세 거주자에 대한 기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작년 구억 이상 고가 전세 거래가 오천팔백구십사 건으로 오 년간 네 배가 껑충 뛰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전체 거래 중에 삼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되네요. 그죠? 근데 전부 다 강남 삼 구에 오천 건 정도가 몰려있다고 합니다. 어, 늘어서 지금 늘어난 양이 결국 강남 삼 구에 오천 건이라는 얘기죠. 구억 이상 전세가 오천 건밖에 없어요. 그러면 전세는 이 년씩 계약을 하니까 만 가구 정도가 고가의 전세를 살 수 있겠죠. 조금 더 물량이 늘어난다 하더라도 어쨌든, 어, 소득이 막 늘어나는 건 아니니까 이들 중 사십 퍼센트 이상이 나서서 지금 이 청약 물량을 받아줘야 되는 상황이죠. 그죠? 내년 사월 분양가 상한제 이전까지 분양하는 물량이 사천 가구 정도 되니까 이거를 사주려면 구억 이상의 세입자들 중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청약을 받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분양가 상한제 실시하면 가격이 더 떨어지는데 이 사람들이 다 나설까요? 지금 이 청약 물량을 사줄 수 있는 건 고가 전세의 보증금만이 유일하게 청약 대금으로 쓰일 수 있는 상황인데도 이 사람들은 지금 안 사요. 여지껏 고가 전세를 왜 살겠습니까? 이유가 있으니까 그렇게 살겠죠. 왜? 다른 데를 투자해 놨거나, 그죠? 아니면 뭐 세-, 각종 세금상의 이유로, 그런 여러 가지 이유로 지금 전세를 택하고 있는 겁니다. 고가 전세 사시는 분들은. 그런데도 지금 살 사람이 많다, 돈 많은 사람 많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현금 부자 못 사고 안 사고 고가의 전세 거주자 안 삽니다. 이 물량을 다 사줄 사람이 없어요. 그죠? 내년 사월 이후에 그러면 물량을 한번 살펴볼까요? 분양가 상한제 하면 더 이상 공급이 줄어들어서 계속 천정부지로 오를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서울은 전 지역이 개발 지역입니다. 특히나 안 좋은 지역이 단 하나도 없어요. 한남 삼 구역 수주 진검승부, 이제는 품질 경쟁하면서 용산 한남 지역에 오천팔백십육 세대를 짓는 한남 삼 구역에 대한 시공사 선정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삼십사 평의 일반 분양가를 이십사억으로 보장해 주겠다고 하면서 돈전쟁을 벌이고 있어요. 여기 지금 짓는 주택수가 오천팔백십육 세대예요. 그죠? 여기도 다 이십억 이상 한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도 전세가 구억 이상 다 받쳐줘야 되는 지역입니다. 뒤에 나올 거니까 기억하고 계세요. 한남 뉴타운이 삼 구역만 있는 게 아니죠. 이 구역, 사 구역, 오 구역 정말 많은 물량이 또 이십억 이상으로 쏟아져 나와야 되겠죠. 공급이 됩니다. 목동, 여의도 쪽 출근하시는 분들, 뭐 이쪽 서남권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목동 학군이나 이런 것 때문에 많이들 선호하시죠? 팔십오 년에서 팔십칠 년에 지은 오래된 아파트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언젠가 재건축을 하겠죠. 여기 이만 육천 세대가 넘어요. 여기도 되고 나면 엄청 좋은 아파트라고 하겠죠. 그죠? 압구정, 서울에서 제 개인적으로는 압구정이 어, 개발되고 나면 가장 좋은 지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압구정에 재건축 대상 아파트가 일만여 가구나 있습니다. 여기도 아파트가 오래되고 더 오래되면 이제 무너질 위기가 오면 하겠죠. 그죠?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돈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이니까 안 할 이유가 없어요. 여의도, 합정, 이촌, 여기도 많은 아파트들, 부촌들이 있습니다. 또 성수동 일대에 또 많은 아파트들 짓는 지역들 있죠? 이렇게 많은 물량들이 쏟아질 예정입니다. 근데 제가 앞에 언급한 것처럼 현금 부자 갖고 있는 사람들은 정해져 있어요. 숫자가 얼마 안 됩니다. 이 가격을 떠받쳐 줄 수 있는 수요가 없어요. 지금 이게 현실입니다. 나는 없는데, 나는 현금이 없는데 돈 많은 사람 많다고 하면서 막연히 다 이십억이 넘어갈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게, 그 돈이 막 생기나요? 벌어야 생기죠. 그죠? 수익은 없는데 집값만 오른다고 가처분 소득도 없는데 나 부자 됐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전세는 어떤가 한번 볼까요? 전세 물량을 살펴보면 내년, 후년 강남이랑 서초의 입주 물량만 만여 세대에 이릅니다. 제가 지난 이공이공 영상에서 얘기했던 거, 개포 래미안 포레센트 이천이백구십육 세대가 내년 구월에 입주 예정이죠. 디에이치 자이 개포는 어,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육 세대가 들어옵니다. 리더스원 천삼백십칠 세대, 서초 그랑자이 디에이치 라클라스 천사백사십육 세대, 팔백사십팔 세대 다 들어올 예정이에요. 신반포 센트럴자이 칠백오십칠 세대도 예정되어 있고요. 서초 센트럴 아이파크 방배 그랑자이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만 세대에 이르는 물량이 입주 예정이에요. 내년 후년에 서초 강남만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 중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어, 전세가 비율을 말씀드렸죠. 신축의 전세가 비율 보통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전세 물량으로 나왔어요. 그죠? 얘네도 전세 물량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전세가 구억 이상 전세가 사천 세대 이상이 또 나오는 겁니다.
지금 오 년 동안 늘어난 숫자가 오천 세대밖에 안 되는데 또 지금 내년 후년에 사천 세대 이상이 구억 이상의 고가 전세가 되는 거예요. 그것도 서초 강남만 얘기하는 거고 강동이나 어, 송파 그리고 또 새로 입주하는 많은 물량들이 있죠. 그 중에서도 고가 주택들이 있으면 이거에 비례해서 구억 이상이 넘쳐납니다. 누가 채워주죠? 도대체 누가 구억 이상 전세를 주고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 정말 많이 있나요? 한국의 백만장자 다 여기 와서 살아줄까요? 아, 내년에 분양가 상한제 이전에 분양 물량 지금 나와 있는 게 강남 개포 그랑자이 삼천삼백사십 세대, 개포주공 육천육백 세대, 둔촌주공 만 이천 세대, 원베일리 이천구백칠십 세대 다 해서 기타 등등 해가지고 이만 칠천 세대가 되고 지금 늦어지고 있지만 반포주공 오천삼백 세대, 한남 삼 구역 오천팔백 세대, 방배 오 구역 삼천 세대, 만 사천 세대가 또 나옵니다. 이 중에 삼, 사십 퍼센트가 전세 물량으로 나오면 만 오천 세대 가까이가 구억 이상의 고가 전세로 또 나옵니다. 그러면 신축만 그렇지 지금 래미안, 퍼스티지, 뭐 반포자이, 아리파 엄청 많은 지금 신축 입주 아파트들이 다 전세가 구억 이상이죠? 이 많은 물량을 누가, 누가 메꿔주죠? 지금 분양 청약해서 이 고가 전세 사는 분들이 실수요자분들이 다 사간다면서요. 그러면 이 나오는 입주 물량의 전세는 누가 받쳐주죠? 메꿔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죠? 송파, 강동, 용산 엄청 많은 수만 세대의 고가 아파트들의 전세 구억 이상의 전세 메워줄 사람이 없어요. 지금 오 년간 늘어난 게 겨우 오천 세대, 전국 육천삼백육십일 세대입니다. 그죠? 앞으로 몇만 세대가 또 고가주택으로 고가 전세로 나오는데 이 물량을 받쳐줄 사람이 없어요. 지금 언급한 단지들의 대부분이 평당 칠천에서 일억을 호가하는 단지들이죠. 전세가율 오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러면 전세가가 구억 이상 받쳐주지 못하는 상황에서 점점 이렇게 물량이 나오면 전세가는 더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이거를 투자로 구입하신 분들은 그 나머지 차익만큼을 더 부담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강동에 국한된 게 아니에요. 어디든 발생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십팔억에 분양을 받아서 나중에 구억 이상의 전세를 주면 실부담을 구억 정도, 오십 퍼센트 전세가율이라고 하니까 그때 가서 더 높게 받는다고 하더라도 연간 오천만 원 정도의 비용을 부담하면서 그 집을 가져가는 거예요. 전세 구억 이상을 받쳐줄 수요가 없으면 가격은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빈집으로 둘 수는 없으니까요. 그죠? 그러면 그만큼 투자자가 부담해야 되는 갭이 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갭 투자자 발 디딜 틈이 없다고 얘기를 하죠. 전세가가 하락을 하면 부담해야 되는 금액이 늘어나고, 그러면 점점 가격이 더 지금보다 훨씬 많이 상승한다는 전제가 없으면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 얘기한 것처럼 돈 있는 사람이 없어요. 이 많은 이삼십억 하는 아파트들을 사줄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런데 지금이라도 더 가격이 상승할 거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또 다른 얘기들을 하시잖아요. 그 얘기가 맞다고 생각하고 확신이 있으시면 지금이라도 뛰어드시면 됩니다. 그죠? 강남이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에서 호가가 이십오억이니까 지금 위례가 십억 하는 건 싸게 느껴지고 지금 이 거-, 거래가 잘하고 있는 거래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러면 위례의 분양이 십억 이하로 나오면 싸다고 느껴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근데 만약에 강남이 이십오억이 아니라면요? 이십오억에 사줄 사람이 없고 이게 허구라면 나머지 가격들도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위례에 십억 이하라고 하더라도 구억이 과연 싼 금액일까요? 지금 불과 이천십칠 년 초에 잠실이 구억밖에 안 했어요. 그죠? 구억대였죠? 근데 지금 이게 십팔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불과 이, 삼 년 사이에 전, 서울의 전 지역이 두 배 가까이 오른 상황에서 어느 순간 이, 삼 년 전에도 비싸다고 얘기했던 집들이 두 배가 됐는데도 당연하다고 받아들이고 있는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이게 진짜라고 믿고 있는 게 지금의 문제 상황이고요. 실제로 돈 있는 사람이 이렇게 없습니다. 돈 있는 사람이 없어요. 집 있는 사람만 있어요. 그죠? 미국의 국민 총생산을 지금 최근 몇 년간을 살펴보면 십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우리나라는 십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디피 대비해서 부동산의 배율을 살펴보니까 우리나라는 일곱 배 수준에 이른다고 하네요. 그죠? 일본은 사 점 팔 배, 미국은 이 점 사 배입니다. 한국이 생산활동을 통해서 얻은 부를 한 푼도 쓰지 않고 칠 년을 모아야 지금 전 국토의 부동산을 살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만큼 거품이 심한 상황이에요. 부동산 쏠림 현상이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현실을 직시해야 되는 타임입니다. 그죠? 여기까지 현금 부자가 많아서, 돈 있는 사람이 많아서 강남의 집값은 계속 오른다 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준비해봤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아이고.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